아이 아이 아이폰 아이폰 11 3, 2, 안녕하세요 It's 3 2 1 OK 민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OK를 할 거냐면요 제가 드디어 아이폰 11 프로 맥스를 구입하고 말았습니다 정말 오랜 고심 끝에 구매를 했는데요 미국에서 직구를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배송이 오래 걸려서 결국 한국 정발 때 사는 거랑 비슷하게 됐네요 아무튼 이렇게 아이폰 11 프로 맥스를 가지고 왔고요 오늘은 그 첫인상 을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 아이 아이폰 일단 아이폰 11 프로 맥스의 구성품을 살펴볼게요 일단 충전기가 들어있는데요 모양이 조금 이상하죠 미국에서 직구를 한 거기 때문에 충전기 모양이 좀 다릅니다 그리고 애플이 드디어 이 200만 원 가까이 하는 기기에 18W짜리 고속 충전기를 넣어줬어요 계속 5W를 고속 충전 주하던 애플이 드디어 정말 드디어 고속 충전기를 넣어주었습니다. 삼성은 25와트를 주는 마당에 18와트라니 참 기특하죠? 그리고 이 케이블이 들어있는데요, 이 케이블의 형태가 조금 이상합니다. 라이트닝 포트에서 C 타입으로 연결되는 아주 요상한 모양의 케이블인데요. 이것도 그냥 C 타입으로 바뀌면 더 좋았을 것 같지 않나요? 그리고 이어폰도 들어있습니다. 끝입니다. 참 구성품이 심플하죠? 다른 것들은 기본 케이스도 주고 이 보호 필름도 붙여주는데 애플은 그렇지 않습니다. 정말 짜요. 바닷물처럼. <laughs> 그렇지만 사실 이런 구두쇠 같은 애플의 모습에는 익숙해져서 뭐 그렇게 놀랍지도 않습니다. 다음으로 간단하게 스펙을 살펴보면요. 프로세서는 A13 바이오닉 칩을 탑재했습니다. 그리고 램은 4기가, 저장 공간은 64, 256, 512기가 중에 선택할 수 있어요. 배터리 용량은 3,969mAh, 무게는 226g입니다. 그리고 특징이라고 한다면 IP68 방수 방진을 지원한다는 것 정도겠네요. 전체적으로 스펙을 봤을 때참 역대급 아이폰인 것 같긴 해요. 사실 최신폰이니까 뭐 당연한 얘기겠죠. 그러나 역시도 이번에 램이 4. 자기가로 아주 아주 짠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경쟁 상대인 갤럭시 노트 10이 램이 12기가인 걸 생각을 하면 참. 짜디 짠 모습입니다 물론 램이 좋다고 성능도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다다익 램이라는 말이 있듯이 램이 조금만 더 컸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아이 아이 아이폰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휴대폰을 살펴볼게요 일단 전면에는 6.5인치 슈퍼레티나 XDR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진짜 무슨 변신 로봇 이름 같지 않나요? 굳이 이렇게 디스플레이에 구구절절한 작명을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전면에는 늘 그랬듯이 노치가 떡하니 자리잡고 있습니다 노치도 역시나 노트10 플러스와 비교했을 때 넓은 편인데 뭐 사실 익숙해져서 그런지 막 거슬린 정도는 아니 그리고 뒷면에는 아주 이슈의 중심이었던 이 인덕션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이게 실제로 보면 사진에서 보는 것보다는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제가 익숙해진 탓일 수도 있어요. 그래도 확실히 이 카툭티가 좀 심한 것 같긴 하네요. 그리고 뭔가 뭐랄까 전투적인 느낌입니다. 어디 싸우러 나가야 할것 같아요. 애플하면 디자인이었는데 조금 아쉽네요. 물론 카메라의 성능을 위한 가장 적절한 배치라고는 하지만 여러모로 디자인이 좀 아쉬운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 뒷면의 전체적인 소재와 카메라의 소재가 또 달라요. 뒷면은 무광이고 카메라 부분은 유광인데요. 나름 뒷면을 디자인을 좀 독특하게 하려고 노력한 모습이 보입니다. 기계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. 오른쪽에는 전원버튼과 유심트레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왼쪽에는 무음버튼과 볼륨 조절 버튼이 있어요. 하단에는 스피커와 라이트닝 포트가 있습니다. 스피커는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서 보다 입체적인 소리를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. 다음으로는 사실상 아이폰 11 프로 맥스의 하이라이트라고도 할수 있는 이 카메라를 볼게요. 가장 위에 있는 카메라가 1200만 화소 광각 카메라입니다. 그리고 그 밑에는 순서대로 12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와 망원 카메라가 있어요. 전면에는 1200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모두들 다 아시다시피 아이폰 최초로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가 되었는데요 디자인은 이상하지만 정말 카메라 성능만큼은 역대급이라는 소문이 자자합니다 물론 트리플 카메라가 신선하진 않지만 애플이 하면 그래도 다르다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일단 아이폰의 가장 큰 단점이었던 저조도에서의 사진 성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켰다고 하는데요 구글 픽셀 4와 비슷하게 소프트웨어가 또열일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운드 줌인 기능도 있는데요 동영상을 찍을 때 화면을 줌을 하면 소리도 같이 커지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전면카 카메라에서도 슬로우 모션을 찍을 수 있게 되었어요. 애플이 슬로피라는 이름을 붙일 정도로 아주 밀고 있는 기능 중의 하나입니다. 카메라 같은 경우는 정말 역대급이다라는 소리가 많은 만큼 제가 직접 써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아이 아이 아이폰 이 밖에도 배터리 타임도 증가를 했습니다. 물리적인 배터리 용량뿐만 아니라 A13 바이오닉이 더 좋은 배터리 효율을 보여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전작보다 무려 5시간이나 더 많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 아이폰 XS 맥스를 쓰면서도 배터리 때문에 한 번도 불만이었던 적은 없는데 더 좋아졌다고 하니까 전뭐 땡큐죠 이제 진짜 보조배터리는 없어도 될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폰에서 또 이걸 빼놓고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바로 페이스 아이디입니다 페이스 아이디가 30%더 빨라졌다고 해요 각도 역시 더 다양하게 인식을 한다고 하는데요 사실 iOS 13에서도 이미 페이스 아이디가 많이 향상이 됐어서 뭐 그렇게 또막 기대가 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도 한번 속는 샘치고 사용을 해보다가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네 오늘은 제가 좀 고민을 하느라 늦은 감이 있지만 아이폰 11 프로 맥스를 리뷰해봤는데요. 사실 예전에는 제가 핸드폰을 바꾸면 너무 신기해서 막 이것저것 다 찾아보고 써보고 했는데 이번 아이폰 11은 카메라 말고는 크게 달라진 게 없어서 그렇게 신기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도 혹시 여러분들이 아이폰 11 프로 맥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마음껏 남겨주세요. 그럼 지금까지 it's OK 민성이었습니다. 안녕.